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명지대학교 법학과 1회 졸업생 69학번입니다. 지금 현재는 대원강업 주식회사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요. 이달 12월 달에 총동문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우선 이제 새해를 맞아서 우리 13만 전체 동문 여러분들, 제가 새해 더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대로 다 성취되시기를 바라는 그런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재학생 후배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 힘있고 용기 있고 자신 있고 적극적으로 학교생활 잘 하시기 바라고, 그런 학교생활을 바탕으로 사회에 진출해서 우리 명지대학의 기독교 정신인 사랑, 진리, 봉사를 바탕으로 크게 성공하는 정말 자랑스러운 명지인들이 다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